이렇게 의두성리를 참구하는 것은 그 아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아, 떠나지 말려고 했다. 본원을, 시민을, 본성을, 이론상을 떠나지 말아야지. 아, 안 떠나는 분이 부처님이구나. 이렇게 알았다면 우리는 현실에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표준이 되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홍성훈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피피티 좀 보여주십시오. 의두 요목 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저 불지품 법문을 인용했습니다. 그 도솔천에 대한 말씀이죠. 도솔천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성가 부르는 그 순간에 그냥 도솔천에 간 것 같아서 그냥 올라갔다 내려갈까 하다가 제가 아픈가 할까 봐 걱정하실까 봐 오늘은 그 뒷시간이 좀 부족해서요. 십 분만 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남중리 소나무 법문입니다. 남중리, 익산에 남중리가 있는데 그전에는 역전에서 충북까지 가는 길이 그 길 하나뿐이었는데 대종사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길을 가시다가 남중리니까 지금의 익산의 남중교당 근방입니다. 남중교당 근방인데 조송광 선진께서 그 소나무 하나를 보고, 솔이죠. 저 솔이 참 아름답다. 우리 교중으로 어, 옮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대종사께서 그대는 어찌 좁은 생각과 작은 자리를 뛰어나지 못하였는가. 그리고는 교당이 노송을 떠나지 아니하고 노송이 교당을 떠나지 아니하여 모두 우란에 있다. 그리고 거기에 탄식처럼 말씀합니다. 기어이 옮겨놓고 보아냐, 보아야만 할 것이 무엇이냐? 기어이 옮겨놓고 보아야만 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그대가 아직도 차별과 간격을 초월한 우주의 본가를 발견하지 못하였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우주 본관은 차별과 간격이 없다. 차별과 간격이 없으니 남중리도 교당이고 소나무도 이미 교당에 있고 우리는 그 우란에서 산다. 그 큰 마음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그렇긴 한데 저도 작은 방이지만 오 층에 제 방에 있을 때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침대 하나에 책상 하나 딱 있는데 들어가 누우면 세상에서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것을 우리는 이렇게 소유하려고 하죠. 다음 피피티 보여주십시오. 피피티 넘겨주세요. 우두요목 일조인데요. 이거는 세존이 도솔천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미 왕궁가에 내리시며 모태 중에서 중생제도하기를 마치셨다 하니 그것이 무슨 뜻인가? 그 회보 일면의 설교 주제에서 보셨듯이 떠나지 아니하시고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 눈치채셨을 거예요. 좀 전에 에, 불지품 법문에서도 교당, 교당이 노송을 떠나지 아니하고 노송이 교당을 떠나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어떻게 되어 있죠? 세존이 도솔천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솔천은 뭐 에이아이를 찾아보면요, 거창 대단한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자세한 거 물어보시고, 여기서 사실 도솔천은 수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저는 자타, 미호, 선악, 시비, 유무, 상하, 좌우도 초월한 자리다. 그게 무엇이냐? 이론상입니다. 도솔천은 이렇게 부처님의 세계, 깨달음의 세계, 열반의 세계이죠. 그런데 도솔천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미 왕궁가에 내리셨다 그랬거든요. 그 왕궁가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갑이라고, 그러니까 그 인도말로 카필라바스투라고 하는 조그만 나라의 왕자님이셨다 그러죠. 아무리 왕궁이고 왕자라 하더라도 현실의 세계, 중생의 세계에 지나지 않거든요. 생사고해의 세상입니다. 그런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도솔천을 떠나지 아니하면서 왕궁가에 몸이 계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도솔천은 그러니 본원, 시민, 본성이겠죠. 본원, 시민, 본성을 떠나지 아니하고 몸과 마음이 움직이고 작용한다. 그런 음, 상징의 말씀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모태 중에서 중생제도를 마치셨다고 합니다. 어머니 태중에 있으면서 중생제도를 했대요. 중생제도는 공부 많이 하신 법력 가진 부처님들께서 중생에게 하는 거잖아요. 제도받는 사람과 제도하는 사람은 구분이 있고, 여튼 어머니 뱃속에서 중생제도를 할 수는 없는 일이죠. 안팎이 분명히 있고. 그런데 이 말씀도 사실 생각해 보면 모태중, 모태 바깥, 안과 밖 이런 구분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밖, 되는 거 안 되는 거, 나, 너, 제도하는 사람, 제도받는 대상, 주관, 객관 이렇게 별개로 보고, 별개로 본다는 건 떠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근데 부처님은 떠나지 않는 분이다. 제가 그 이렇게 보면요, 우리는 그럼 언제 떠나 있는 거지? 우란에서 이렇게 한 우란인 줄 알겠는데 우리는 언제 떠나지? 나는 언제 떠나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직장에서, 뭐 친구에게서, 조직에서, 가정에서 마음이 이미 떠나 있기도 하고 수시로 떠나는 중이기도 하고 떠나지 못해서 돌아오기도 하고 이렇게 계속 떠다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초, 부평초, 주변인 그렇게 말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보기 싫은 사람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기도 하고 가끔은 둘이 사는 부부끼리도 서로가 서로를 떠나서 왕따도 시킨다고 합니다. 혹시 주무실 때 오늘 등 돌리고 잠자고 오신 분들 계세요? 아, 그럴 일은 없다고요? 애초에 각방이라? 예. 혹시 말하기 싫어서 카톡으로 그냥 하십니까? 저도 가끔은 이렇게 주변, 주변이 싫어서 떠나기도 합니다. 아, 강남교당에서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 모스크바 교당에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럼 언제 떠나느냐? 십이이에 선악귀천 일이 생기면 떠나려고 하죠. 그럼 차별과 간격을 자꾸 만듭니다. 그런데 그런 때가 되면 빨리 돌아와야 되겠죠. 어디로? 본원, 시민, 본성, 일원상으로 돌아와라. 이 말씀을 일러주기 위해서 오늘 의두 요목 일조에 대종사님께서 이 법문을 올려놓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주만유의 모든 존재는 일원의 진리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떠난 적이 없는 거죠. 떠난 바가 없습니다. 세존이 도솔천을 떠나지 아니하시듯, 모태를 떠나지 아니하듯, 남중리의 소나무도 교당을 떠나지 아니하듯 우리도 일원상을 떠나지 아니해야겠습니다. 그래서 그 화두도 또 있죠. 잘 수행하는 사람은 자성을 떠나지 아니한다 하였으니 어떠한 것이 자성을 떠나지 않는 것인가? 여기에서도 떠나지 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렇게 의두성리를 참구하는 것은 그 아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아, 떠나지 말려고 했다. 본원을, 시민을, 본성을, 이론상을 떠나지 말아야지. 아, 안 떠나는 분이 부처님이구나. 이렇게 알았다면 우리는 현실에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표준이 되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는데도 늘 아, 떠나지 말아야지. 그리고 일상수행의 요법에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올 때도 아, 떠나지 말고 얼른 돌아가야지. 이렇게 챙겨야 잘 수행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자성을 떠나지 않는 사람이 되겠다 싶습니다. 이렇게 아는 것과 실천 수행이 별것이 되면 아니, 별개의 것이 되어서는 안 되겠고, 이 생활 속의 공부로 우리의 육근작용이 사실에서, 현실에서 그 문제를 잘 해결하게 한 것이 우리 대종사님의 가르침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세 문장만 깊이 음미해 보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떠나지 아니하시다. 기어이 옮겨놓고 보아야만 할 것이 무엇이리요? 차별과 간격을 초월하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